어사 박문수터는 명당인가요?
딱 봤을 때 명당 같나요? 흉당 같나요? 저한테 풍수를 조금만 배워도 흉당인지 명당인지를 쉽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제가 만약에 지금 흉당이다 명당이다 하면 안 되니까 이쪽으로 잠깐 와주세요. 보면 저한테 지금 2년 배웠나요?
네.
저한테 풍수를 2년 배웠어요.
코로나 때문에 못
예, 코로나 때문에 못 배웠고, 그런데 이분은 재밌는 것은 수맥 체크 능력도 있지만 귀신 체크 능력이 아주 타고나요, 이분은. 그러면 이분한테 먼저 명당인가 흉당인가를 확인할게요. 첫째, 이 묘자리가 명당 같나요? 흉당 같나요? 이렇게
100% 흉당입니다.
100% 흉당이래요. 자신 있어요?
네.
만약 자신 없으면 빠져야 돼요.
네, 자신 있습니다.
그러면 확인해 볼게요. 한번 엘로드 한번 측정해 보시겠어요? 제가 먼저 할 수 있는데 먼저 보여드리고 하는 거예요. 엘로드 교육생이 얼마나 잘하는가. 그래야 되잖아요. 예. 이거는 수맥 체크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이렇게 굽혔는데 이렇게 X자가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X자가 나오면 안 돼요. 이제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요. 예. 했을 때, 예, 이렇게 보면 묘자리에서 보면 이렇게 X자가 계속 이루어졌거든요. 한 번 더 할게요. 저쪽 가셔서 오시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X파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러면 물이 많다는 뜻도 돼요. 이렇게 되면, 예, 됐어요. 이것 좀 잠깐 들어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할게요. 이렇게 안으로 소리 나는 거 보셨죠? 소리가 엄청 세죠, 이렇게. 만약에 이게 의심스럽다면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저는 추를 달아서 더 무거워요. 일반 엘로드보다 더 이게 더 묵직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까 제 제자보다 더 많이 움직이지요, 이렇게. 이건 절대적으로 불가항력적인 거예요, 이건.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요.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 하도 그 엘로드 할 때 돌아가니까 사람들이 손놀림 하지 말라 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그런데 이걸로는 흉당인가 명당인가를 체크가 불가능해요. 왜 돌아가야지만 흉당인가 명당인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보면 엄연히 이렇게 돌아가요. 소리도 크고 회전 속도가 높으면 천의 흉당이요. 여기 있으니까 여기 지금 무릎이 아파요, 제가. 귀신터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요. 이게 보셔도.
엄청 세지요? 추를 달았기 때문에 더 세게, 세게 돌아가는 거예요. 힘도 더 강하고. 예, 이렇게 해요. 이렇게 엄청 세지요? 다 흉당에 들어갔고 천의 흉당이라는 얘기예요. 이 터 자체가. 그래서 바로 묘자리를 쓰면 안 되는 자리, 이 자체가. 그리고 가만히 봐도 보면 여기 봐도 엄연히 여기 보면 이끼가 있을 때가 아니에요. 여기 남쪽이라 남향이라 이렇게 검은 이끼가 생기면 안 돼요, 여기는. 그런데도 엄연히 이끼가 있어요. 그리고 봉봉을 봐도 여기서 보시면 이끼 형태가 나와요. 때를 여러 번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끼 형태가 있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 이끼 형태가 있다는 것은 이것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 문중에서는 어사 박문수 묘자리에 소금 좀 뿌려주세요. 소금하고 석회 좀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괜찮아요. 그럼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함부로 이런 자리로 와서 훌륭하시다고 해서 수맥을 차단해주고 이러면 안 돼요. 왜? 의뢰를 안 했잖아요. 의뢰 안 하면 수맥 차단 안 해줘요. 그리고 여기는 여지없이 흉당이라는 증거가 여기 보시면 이끼가 너무 많아요. 엄청 많지요. 그리고 눌러보면 쑥쑥쑥 들어가요. 물 때문에. 이게 지금 물 탔다는 얘기, 물 탔다는 얘기. 그래서 매년마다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왜? 속기를 못 잡아내서 그런 거예요. 속기열지를. 저희 속기를 못 잡아서 그런 거예요. 속기열지가 없어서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자체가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또 묘자리에서 가장 잘못된 게 보면 사성이 봉봉은 이 정도로 엄청 커요. 거의 한 저기 정도 되지요. 제가 1m 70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봤을 때 2m 정도 나온다라고 했을 때 2m면 묘자리가 엄청 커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큰 단점은 저 사성을 한번 보세요. 저 내두 부분, 용두 부분을 한번 보세요. 내두하고 용두 부분에서 이 혈이 내려오는 용미 표시를 했죠. 용미 표시. 이게 바로 요 내두에서 내려와 이렇게 내려오고 용미 부분을 보면 용미가 아주 길거든요. 이게 코 형태로 만든 거예요. 코. 코에 용미를 뜻하는 거예요. 여기요. 내두 부분에서 용미로 내려와요. 용미로 내려오고 봉봉을 만들어요. 봉봉으로 와서 내려와서 코는 아주 잘생겼어요. 코가 너무 완벽할 정도로 이런 코하고 결혼하면 떼부자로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점이 뭐냐면 뒷받침이 안 돼요. 뒷받침이. 조상의 뒷받침이 안 되고 있다는 점이죠. 조상의 뒷받침은 어디로 볼 수 있냐면 바로 내 능력 마치 잡을 수 있냐 못 잡느냐로 보고, 그 다음에 조상이 어디로 내려갔느냐를 보는 거예요.
지금 조상 자체 은석산은 어사 박문수 생가터로 내려가고 있어요. 생가터로 내려가 있는데 어사 박문수는 조상의 도움이 없다는 점이죠. 그리고 어사 박문수한테 어떠한 복을 줘도 어사 박문수는 잡을 수가 없었어요. 주면 다 까먹고 주면 다 까먹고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어사 박문수는 가난했어요. 청렴해서 가난한 게 아니라 원래 가난했어요. 그 이유는 묘자리를 보게 되면 사서를 중심으로 보면 사서 자체가 어사 박문수 봉봉에 비해서 너무 작아요. 이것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19금이 들어가요. 어사 박문수가 힘이 엄청 세다고 그랬죠. 은석산에 힘을 받아서. 근데 이 표시를 한 건 뭐냐면 이거 나가도 되나 모르겠네요. 요 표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남근을 뜻하는 거예요. 남근. 요거만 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요거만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애기 집이 약해요. 애를 못 낳아요. 애를. 바유 고환이 작잖요. 바로 사성은 고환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이게. 그럼 이해가 가겠죠? 쉬운 예로 카사노바의 카사노바. 그런데 카사노바는 자식이 많거든요. 그런데 박문수는 애기가 없이요. 그래서 바로 그 형님 박민수의 셋째 아들을 양자로 드리게 되는 게 아들을 못 낳아서. 요런 걸 명심 또 명심해야 돼요. 제가 원하는 풍수는 바로 요런 거예요. 진짜 풍수. 가짜 풍수가 아니라 딱 와서 혈이 맺혔냐 안 맺혔냐 이거 쉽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기본 일반 지관이라면. 그러나 실제 있었던 일을 풍수를 통해서 그대로 설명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어사 박문수 묘자리는 보면 자체가 이끼가 너무 많다. 땅이 물르다. 땅이 물르면 안 된다고 그랬죠. 명당은 땅이 딱딱해요. 이렇게 누를 때. 때가 잘 자라고. 이끼가 많으면 때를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속기가 없다. 속기열지가 없어요. 속기가 없기 때문에 박문수 묘자리 내광 쪽에는 다 물이 탄 거예요. 남근은 엄청나게 큰데 자식이 없다. 힘은 엄청 센데. 왜? 사성이 약하다. 그래서 박문수 묘자리는 안타깝게도 복원을 잘못한 거예요. 이게. 영조 때 만약에 정확한 지관이 있었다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요. 영의정급 되면 여기다 돌축을 써서 기와를 올려줘야 되는 게 이렇게 사각으로.
그리고 묘자리는 용미를 두어서는 안 돼. 무슨 영의정이 용미를 두어요. 만약에 영의정인데 용미를 뒀다면 그건 영의정이 아니요. 영의정은 바로 여의주를 상징하는 규. 여의주를 상징하기 때문에 봉봉을 동그랗게 놓는 규. 일반 사람들은 용미를 놓고 영의정은 임금과 같은 규. 그래서 바로 동그랗게 묘자리를 쓰는 규. 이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 묘자리 쓸 때 보면 용자리다, 용입자리다 하면 묘자리를 다 동그랗게 써요. 그리고 일반 자리다 하면 용미를 두고 쓰고. 어떤 무식한 인간이 그래요. 제가 용미를 안 넣고 봉봉을 동그랗게 놨더니 한다는 짓거리가 저한테 감히 어떤 쌍놈이 용미 없이 묘자리를 쓰느냐 이 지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도 승질이 나갖고 그랬어요. 제왕은 다 쌍놈이네? 이렇게요. 아니 제왕들이 쌍놈이요? 그리고 안동김씨 다 쌍놈이네? 안동왕릉, 부여왕릉 다 쌍놈이네? 이렇게 무식해요. 그런데 그가 바로 같은 공씨였었어요. 너무 안타깝게도 공씨가 그 지랄을 한겨. 감히 저보다 대수도 한참 떨어지는 게 제 손자뻘도 안 되는 게 82대 손인가 그랬거든요. 그는. 전 78대 손이요. 감히 누구한테. 제가 대수가 높아요. 막내 계열이라.
이 묘자리에는 속기혈지가 없는데 명당이라고 할 수 있나요?
명당을 찾을 때 가장 뭘부터 찾으라고 그랬죠? 가장 기본이 물을 먼저 찾아라. 강이 도는지 안 도는지를 찾아라. 그 다음에 찾는 게 도로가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를 찾아라. 그 다음에 바람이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를 찾아라. 그 자리에서 혈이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라. 혈이 일대서부터 대대손손 내려가는 혈이냐 아니면 내가 끝나는 혈이냐를 먼저 찾으라고 그랬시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기 묘자리는 여기서 봐도 속결지가 없이요. 보면 이쪽으로요. 여기 보면 속결지가 없이요. 속결지가 없다는 것은 곧 물이 많다는 뜻이요. 물을 못 막아준다는 얘기예요. 산에 흐르는 수맥을 차단을 못하고 건수를 차단을 못한다는 뜻이요. 건수가 많으면 때가 많이 죽고 이끼가 많이 쌓이고 또 돼지들이 목욕을 해버려요. 그것은 바로 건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 자체가. 그래서 여기는 이 속결지가 없어요. 산에서 그냥 은석산에서 어사 박문수 생가터로 내려가면서도 속결지가 아니라 물이 줄근줄근 흘러내리는 형국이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명당이 될 수가 없이요. 그러니까 풍수를 정확하게 안 배워도 속결지법을 찾으면 명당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속결지가 없는 어사 박문수 묘자리는 흉당이요. 그래서 이거 만약에 충청남도에서 제 유튜브를 보신다면 이 방법을 어떻게 쓰면 좋겠습니까? 할 때 의뢰하세요. 그러면은 많이 비싸요. 그리고 제가 여기를 완전하게 영의정급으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 완전히 개판 풍수 이거 지금 현재. 그리고 이런 풍수를 보고 지관들이 배울 때 꼭 알아야 돼요. 잘못된 걸 배우는데 여기 어사 박문수는 명당을 배우는 자리가 아니라 잘못된 묘자리를 배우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교육 자료예요.